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아반떼 하이브리드 저번 영상인 중간등급 모던에 이어서 그보다 한 등급이자 가장 인기인 최고등급 인스퍼레이션에 대해서 이 친구에서 추가된 구성과 세금 포함 실구매 가격, 월 할부금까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제일 먼저 일반 가솔린과 하이브리드는 약 570만원가량의 차이가 나는데, 하이브리드는 여기서 한 130만원 그 정도의 할인이 더해지기 때문에 사실상 차이는 한 440만원가량이 난다. 하지만 한 5년 정도 타고 대팔 땐 하이브리드가 일반 아반떼보다 한 250만원가량은 더 비싸니까 이제 유류비로 한 190만원 정도만 뽕을 더 뽑으면 손익분기점은 나오는데, 일반 아반떼 연비가 리터당 14km, 하이브리드가 21km, 그러니까 일반 아반떼가 한 달에 기름값이 30만원이 나와 한다면 하이브리드는 한 20만원가량 나오는 거니까 한 달에 한 10만원가량 차이가 나고, 내가 한 달에 기름값이 18만원이 들어가 한다면 하이브리드는 한 12만원가량 들어간다. 월 6만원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그렇게 계산해 보시면 되고요. 아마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인 유지비를 다 따져봤을 때 일반 가솔린 모델이 차가 싸긴 하지만 어차피 기름값으로 또이또이 되니까 계산기를 잘 두드려 보시고 내 경우에는 하이브리드가 맞나 일반 가솔린이 맞나 그 점을 반드시 비교하셔야 되고, 어쨌든 하이브리드가 모터와 함께 출력도 더 좋고 후륜에 multi-link가 들어가면서 승차감이나 운동 성능이 훨씬 좋다. 또한 저속에서 전기로 부드럽게 가는 그러한 맛도 분명히 있으니까 여러 장단점을 잘 비교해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출고 대기는 하이브리드가 한 12개월 정도 걸리지만 취소차를 열심히 기다리면 제 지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 두 달 그 정도면 다 봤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일단 최고등급 인스퍼레이션은 밑등급 모던보다 약 410만원가량 더 비싸졌는데, 오늘은 과연 인스퍼레이션이 410만원어치의 값어치를 할까? 한번 간략히 알아보지요. 첫 번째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로 내 차량의 사각지대에서 오는 차량을 경고해주고 사고 위험 시 제어까지 도와주는 친구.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는 내가 후진할 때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경고 후 충돌 위험 시 제동까지 도와준다. 또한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내 차량에서 사람이 내리려 할 때 차량의 접근 시 경고까지만 해주는 안전하차 경고. 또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몇몇 수입 차량들에서 많이 보였던 방금 설명드린 기능들이 켜질 때 핸들에 진동을 주는 기능, 또한 헤드램프가 기존 MFR 타입에서 프로젝션으로 바뀌면서 야간에 좀 더 먼 거리를 비춰준다. 또한 차량 전면부에만 LED 방향지시 등, 후면부는 일반 전구형이고요. 또한 기존 전구형 테일 램프에서 가운데에 한 줄이 딱 들어가면서 좀 더 또렷하게 켜지는 tail lamp, LED 보조제동 등 고급 차량의 상징이지만 아반떼는 이렇게 애매하게 좀 밑에 한 줄만 넣어주는 크롬 윈도우 몰딩, 조금 더 잘 닦이지만 나중에 와이퍼를 막 다이소 5,000원짜리 그런 거로 바꿔버리면 다 말짱 도루묵이 되어버리는 에어로 타입 와이퍼. 또한 기존 4.2인치 계기판에서 10.25인치 계기판으로 바뀌면서 내비게이션과 일체형 디자인을 보여준다. 또한 실내 등이 하얀색 LED로, 또한 소프트 페인트 내장재, 또한 기존 인조가죽이 천연가죽으로 바뀌면서 기존 블랙 시트에서 블랙 혹은 베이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다. 또한 추가 옵션을 15만원가량 더하면 요즘 정말 많이 들어가는 쌍용 토레스나 니로 이런 친구들에서 많이 보였던 그런 녹색빛이 띄는 시트로 바꿀 수 있다.
특히 베이지 인테리어 컬러는 밑등급들에서는 선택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운전석의 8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시트, 앞 뒤로 조절할 수 있는 허리 받침대인 lumbar support, 아반떼급에서 메모리 시트가 이제 들어가네? 생각이 드는 메모리 시스템, 동승석엔 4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시트, 2열에도 따뜻한 엉따, 이제서야 넣어주는 2열 6대4 폴딩, 이 정도면 중간 등급에서 넣어줘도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센터에 높이 조절 헤드레스트, 2열 공조기가 들어가면서 2열에 간혹 승객이 탔을 때 타 죽거나 얼어 죽는 것을 방지해준다. 그리고 운전석에만 끼임 방지 safety power window, 충전 속도가 굉장히 느려서 야 이거 그냥 케이블 꼽아서 쓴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 C가잭에 들어가는 그 충전 단자를 좀 비싼 거 있잖아요. 한 4, 5만원짜리를 쓰고 요 충전선도 한 2만원, 3만원 그런 친구들을 쓰면 충전 속도가 미친듯이 빠르다. 또한 디지털 키 two touch가 들어가면서 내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을 이렇게 문짝에 터치만 하면 문이 열린다. 그리고 차량 주변을 360도로 보여주는 서라운드 모니터가 들어가면서 뭔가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장에서 좀 더 용이하겠지만 저는 초보 운전이어서 이거가 무조건 필요해요 하는 사람이라면 너무 의존하지 않는 것이 좋다. 또한 내가 방향지시등을 키면 후측방의 영상이 이렇게 계기판에 띄어지면서 좀 더 직관적으로 알려주는 후측방 모니터, 오버헤드 콘솔에 올라간 하이패스, 뒷차의 망할 눈뽕을 막아주는 frameless 디자인의 ECM 룸미러, 마지막으로 기존 6개의 스피커가 8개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로 바뀌면서 노래 듣는 걸 좋아한다면 체감이 굉장히 클 것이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옵션을 총평해보자면 한 410A 정도? 그래, 천연가죽 시트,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이런 친구들을 제외하면 거의 다 밑등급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그런 추가 옵션들이지만 밑등급에서 옵션을 넣을 바에 당연히 인스퍼레이션으로 가게끔 그렇게 옵션을 세팅해놨기 때문에 나는 큰 차량이 필요 없어, 그냥 아반떼 정도면 돼. K5 소나타 너무 커, 1600cc라서 나중에 렌트카를 받을 때 K5나 소나타 이런 거가 주로 나가는데 주변에 보면 아 저 K5 됐어요, 아반떼 주세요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그만큼 그냥 이 돈이면 뭐다 저 돈이면 뭐다 이런 것보다도 그냥 나는 아반떼 덩치에 옵션 많고 운전하기 편한 차, 그런 차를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기 때문에 이 돈이면 뭐 산다 저 돈이면 뭐 산다 말도 안 된다, 나는 차를 한번 사서 10년 이상 타 하시는 분들은 그냥 옵션이 웬만큼 다 들어간 걸로 구매하시는 것이 차량을 타면서 계속 아 그거 넣을걸 저거 넣을걸 요 생각을 안 들게 해준다. 매달 날라오는 할부금에 대한 후회보다는 안 넣은 옵션에 대한 후회가 훨씬 크니까요. 차값은 아까 설명드렸듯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3,430만원, 만약에 여기서 하이브리드 할인이 더해진다면 한 3,300만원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제 이 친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는 45만원 상당의 썬루프로 1열 쪽에 이렇게 작게 들어가는 친구인데요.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말이 정말 많지만 맨날 싸워, 영상마다 싸워, 지겨운 인간들. 그냥 본인의 입맛에 맞춰 쓰임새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70만원 상당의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 캠으로 보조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빌트인 캠 1이라서 음성 녹화도 안되고 화질도 아쉽다. 저희 친척 누님이 제 영상을 그렇게 기어이 안 보시고 그랜저에다가 이거 넣어서 샀다가 야, 이거 음성 녹화가 안 돼. 화질 왜 이래? 라는 소리를 했었던, 아마 비슷한 사양의 사제 블랙박스를 하면 15만원도 안 들어가는 이 옵션을 선택하면 호구 인증하는 거다. 물론 요즘 차량들은 빌트인캠 2.0으로 바뀌면서 음성 녹화도 되고 화질도 좀 더 좋아지고, 그래서 뭐 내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문철TV에 제보하기 정말 좋은 그런 옵션이지만, 빌트인캠 1.0은 진짜 그냥 프로토타입, 내 돈 주고 내 차에 실험을 할 수 있는 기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기존 16인치 휠에서 한 사이즈가량 커진 30만원 상당의 17인치 휠인데요. 제가 늘 설명드리는 인치가 커지면 승차감 안 좋아지고 연비 떨어지고 타이어 값이 곱빼기로, 하지만 반대로 좀 더 예뻐지고 고속에서 아주 약간 더 나은 안정성, 약간 더 나은 제동력, 그렇게 양날의 검 같은 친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이브리드는 다른 차량들과 다르게 휠이 한 사이즈 커질 때마다 연비가 정말 다이나믹하게 떨어진다. 제원상 21km지만 17인치가 들어가면 16인치보다 못해도 리터당 1.5km 이상은 떨어질 것이다. 이는 하이브리드에선 약간 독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아까 설명드린 세이지 그린 인테리어로 이미 기본으로도 베이지 인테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15만원가량을 추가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그냥 이는 100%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아반떼 하이브리드 최고등급 인스퍼레이션에 썬루프 한 가지만 추가한다면 최종 차값은 3480만원, 만약에 여기에 하이브리드 할인이 더해지면 한 3350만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할부금까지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하이브리드 할인 더해서 3117만원을 전액 할부 시 6% 기준 36개월에 약 94만원, 60개월에 60만원, 선납금을 500만원 정도 납부한다면 60개월에 55만원, 36개월에 86만원, 선납금을 1000 정도 납부한다면 36개월에 71만원, 60개월에 45만원, 선납금을 50% 정도 납부한다면 60개월에 32만원, 36개월에 51만원, 24개월에 74만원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